Hello everyone, I'm Hey Sam from HeyEnglish. 안녕하세요. 헤이영어 헤이쌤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강의를 하는데요. 이름은요, 원어민이 쓰는 영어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가요, break입니다. 자, break. 우리가 보통 동사로 알고 있죠? 예. 그리고 보통 깨다 깨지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런데요, 여기서. 자, 이 break라고 하는 단어는요, 원어민의 머릿속에 이미지라고 했습니다. 자, 이 깨고 깨지는 이미지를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누가요, 그릇을 들고 가다가 어쿠야 해서 쨍그랑 깨졌어. 갑자기 빠르게 팍 깨진 거잖아요. 바로 그 느낌입니다. 깨고 깨지는 이미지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뭐다? 빠르게. 그래서요, 어떤 상태가 되면 빠르게 깨지는 거니까 그 상태가 빠르게 변화되는 그런 느낌까지도 break입니다. 자, 그럼 우리 표현을 살펴보죠. 자, break 쭉 써있죠? 그리고 옆에 노란 밑줄에 채우겠습니다. 타다, break in. 안으로 깨는 겁니다. 뭐야? 들어가는 거거든요. 침입하답니다. 예, 침입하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니죠? 예, 안으로 이렇게 깨고 들어가는 거. 침입하답니다. 자, 다음이요. break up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통 with와 같이 씁니다. 이렇게요. 타다. 자, break는요. 우리가 보통 야, 깨고 깨지는 거 요거를요. 정말 물리적으로 깨고 깨지는 게 아니고 예, 막 잘 지냈던, 예, 잘 사귀던 커플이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깨져버린 거야. 그 우리가 뭐라 그러죠? 그 커플 깨졌다고 하잖아요. 그게 바로 break예요. 그래서 break up이라고 하는 거. 자, break가요. 갑자기 깨지는 거거든요. 상태가 변화된 거예요. 근데 up이라고 하는 건 제가 완전히 끝까지라고 전에 했었습니다. up은요, 완전히 끝까지예요. 자, 완전 깨져버린 겁니다. with 누구누구와. 뭐야? 누구누구와 헤어지다, 결별하다. 얘가 바로 break up with가 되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자, 또요. break out. 자, break가요. 상태가 갑자기 깨져버린 거, 변화된 거거든요. 그거를 out, 바깥으로 드러내는 바로 그것은요. 어떤 일이나 사건이 발생하다, 발발하다가 됩니다. 예, 뭐 전쟁이 일어나건, 그죠? 어떤 사건이 발생하건 그게 바로 break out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 또요. break away.
자, 깨졌는데요. Away 하면 멀리 멀리거든요. 요 멀리가 세요. 의미적으로. 그래서 도망가다가 됩니다. 예. 상태가 변화됐는데 멀리 멀리보다 도망가다. 그래서 요 뒤에 단어들 있죠? 얘네의 고유의 뜻을 알아두면 좋다고요. 예. 자, 또요. Break apart. 마찬가지 상태가 변화되는데요. Apart 하면은요, 분리되는 겁니다. 예. 자, 예를 들어서요. 어떤 부품을 빼잖아요. 기계에. 그럼 뭐, 뭐 하는 거죠? 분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분리하다, 분해하다가 다 break apart가 되는 거예요. 예. 자, 또 있네요. Break down. 자, break는요, 상태가 팍 변한 건데, down은요, 뭔가 아래로 끌어내리는 건 다 down입니다. 그게 물리적이건 심리적이건. 자, break down은요, 완전 그 무너지고 깨져서 완전 아래로 막 무너지고 또 어떤 예, 뭐 기계나 이런 게 고장나고 또 어떤 우울감이 저 아래로 깊이 예, 마음이 무너지는 그게 바로 break down이 되는 거예요. 예, 바로 break가 이렇게까지 확장이 된다고요. 한 번만 읽어봅니다. Break in, break up with, break out, break away, break apart, break down. 자, 이번엔 제가요, 요런 표현들을 조금 넣습니다. 타다 이렇게요. 자, break time. 자, 제가요, 일을 합니다. 또, 뭐, 공부를 해요. 근데 잠깐의 변화. 뭐다? 쉬는 시간. 타다, break time. 시간을 깬다는 얘기가 그런 뜻이, 예, 뭐, 진짜 무슨 깬다는 게 아니라, 자, 원래 이렇게 잘 예, 진행이 되던 뭐 일을 하건, 예, 그걸 잠깐 확 변화시키는 그게 바로 쉬는 시간입니다. 예, 그래서 뭐 resting time 이런 거 안 쓴다고. Break time입니다. 자, 또요. Break news. 이거는요, 속보죠. 가장 빠르게 전해야 될, 예, 첫 번째 소식이잖아요. 그래서 break 아까 뭐라 그랬죠? 빠르게 변하는 느낌. 그래서 break news가 속보가 되는 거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자, 또요. Break the ice. 자, break는요, 이 뒤에 뭐가 붙으냐에 따라서 또 의미가 좀 달라지는데요. 이런 식으로 the ice, 얼음입니다. 얼음을 깨는 게 정말 그 물리적으로 얼음을 막 깨고 이게 아니라 얼음이라고 하는 게 어색하고 얼어붙어 있는 그런 분위기를 예, 표현한 거예요. 그걸 깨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어색한 분위기를 이렇게 풀고 예, 깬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예. 자, 또요. Break a leg. 요거는요, 다리를 부러뜨린다는 게, 예, 그런 뜻이 아니고, 예, 원어민들은 다리를 부러뜨린다는 거를 요 응원하는 느낌으로, 예, 뭐 힘내, 예, 행운을 빌어 이런 뜻으로 쓴다는 겁니다. 예. 자, 또 I'm broke. 내가 돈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상태가 팍 변합니다. 뭐야? 파산한 겁니다. 자, 여기 break 과거 씁니다. I'm broke. 이 broke 자체가 아예 굳어졌어요. 파산한이라고 쓰여요. 나 파산했어. I'm broke가 됩니다. 예, 한 번씩만 읽어볼게요. Break time, break news, break the ice, break a leg. I'm broke. Well done. 네. 자, 오늘 동사 break. 자, 어떤 뜻이고 어떻게 쓰이는지 원어민이 쓰는 영어 일 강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에 또 어떤 동사를 들고 올지 궁금증을 가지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ye!